네, 33번 빈칸 추론입니다. 네, correlation. 자, 상호 관계라는 것은 co가 앞에 붙어서 아, 이렇게 되고요. 발음상 여기가 R이 되는 거죠. Co, com, con 이런 것들은 다 함께 뭘 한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상호 관계는 파워풀하다, 강력하다. 왜 강력하냐? The insight they offer. 그러니까 correlation이 제공해주는 요 they를 얼른 찾아야죠, 그죠? correlation이 제공해주는 통찰력들이 are relatively clear, 굉장히 상대적으로 분명하기 때문이다. 아, 분명한 통찰을 제공해 주므로 이렇게 자, correlation은 분명한 통찰을 제공해 주므로 되게 쓸모 있다. 자, insights are 그 insight들은 these insights are often covered up. 이게 일단은 이런 통찰력들은 often covered up이니까 딱 뒤덮여져 있다는 겁니다. When 이러면 덮여져 있어요. 발견되는 게 아니라 반대로 덮여져 있는 겁니다. 자, when 이러면요. 자, we bring causality back into the picture. 자, 우리가 여기에다 인과관계를 back into the picture. 그 상황에다 그 어떤 상상이죠. 그 상황, into the picture에다가 그걸 가지고 오면 그러면 이게 이런 통찰력들이 are covered up 이렇게 덮여져 있습니다. 안 보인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 자, 그러면 그 얘기, 조금 correlation이 주는 이 명확한 clear, 명확한, 비교적 명확한 insight가 아, 만약에 우리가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we bring causality, 그러니까 causality도 굉장히 중요한 지금 키워드죠. 아, 여기 키워드. 자, causality, 자, 인과관계를 염두에 두게 되면 그럼 오히려 이런 insight가 안 보인다 이렇게 되는데요. 자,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used car dealer, 어떤 중고차 딜러가 있는데 그 사람들이 데이터를 제공해 줍니다. To statisticians에게, 통계학자에게 제공을 해줘요. 그래서 to predict which of the vehicles available for purchase at an auction were likely to have problem. 자, 이렇게 하는 것은, 자, 이거는 여기 끊어지는 거죠. 그죠? Used car dealer인데 supply data, 데이터를 얘한테 제공을 해줘요. statisticians한테. 통계학자한테 제공을 해주고, 야, 한번 이걸 예측을 해보자. 어떤 이 차들 중 어떤 것들이 아, 그 구매하는데 available for purchase at an auction, 어떤 경매에서 구매에 대해서 이용 가능한 경매 구매로서 이용 가능한 그게 무엇이냐? Were likely to have problem. 그 이용 가능한 그 차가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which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절이 나와야 되는데 동사가 아직까지 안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요 차의 어느 쪽이 내가 갖고 있는 차 중에 어느 쪽이 그리고 그거는 이렇게 꾸며주고 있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정리가 되죠. 여기가 조금 구문이 까다로우니까 이거 잘 봐주세요.
자, 경매에서 구매로서 사용되어질 수 있는 차들 중 어느 차가 were likely to have problems, 문제를 갖고 있을 수 있을지 그거를 한번 예측해봐라. 그렇죠? 데이터를 딱 통계학자한테 넘겨주고 자, 이런다고 해봅시다. A correlation analysis showed that 어떤 이제 상관관계 분석은 이런 걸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오렌지 컬러의 차들이 far less likely to have defect, 결손을 갖고 있을, 결점을 갖고 있을 문제를 여기 말한 이 문제를 이렇게 받아갖고 얘기하는 거죠. 이런 문제를 갖고 있을 가능성이 적다, 훨씬 적다. 뭐, 이 인과적으로는 좀 이상한데, 그죠? Even as we read this, 심지어 우리가 이걸 읽는 시간에도 we already think about, 우리는 이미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Why it might be so. 이거 대체 왜 그렇지? 오렌지 색깔의 차가 고장이 적다고? 자, are orange colored car owners likely to be car enthusiasts and take better care of their vehicles? 이 오렌지 색깔 차를 모는 사람이, 이 소유자가 자동차에 열정 가진 사람이라서 자기 차를 잘 돌봤을까? 아니면 is it because orange colored cars, 오렌지 컬러의 색깔의 자동차가 are more noticeable on the road, 길에서 더 눈에 잘 띄기 때문에 therefore less likely to be in accident, 사고 날 가능성이 적은 걸까? So they are in better condition when resold, 다시 팔 때 컨디션이 좋은 걸까? 등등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Quickly we are caught in a web of competing causal hypotheses. 재빨리 우리는 여기에 사로잡힙니다. 이런 in a web, 망에 사로잡혀요. 뭐 인터넷 웹사이트 할 때 그 웹입니다. 그게 망이에요. 막 그물망. 뭐 competing, 서로 이제 경쟁하는 이런 인과적 가설에 우리가 그런 그물망에 사로잡히고 맙니다. 자, 그럼 인과가 나왔죠? 그럼 이쪽에서 아까 던지고 나온 어디였죠? 인과관계를 생각하면 빠지고 만다. 아, 여기 있네요. 그죠? 한참 앞에 있었네. 금방 많이 왔네요. 자, 요거에 빠지고 맙니다. 이거 좀 부정적이었죠, 여기에. 근데 correlation은 좀 좋은 겁니다. 이 사람이 얘기할 때. 그러니까 이거 X로 칠게요. N으로 하면 좀 이렇게 직관성이 없으니까. correlation을 이 사람이 좋게 보고 causality를 나쁘게 봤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correlation 관계에서는 오렌지 컬러 얘가 사고가 적게 난다는 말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인과관계 가설을 우리가 막 생각해서 보면 별의별 생각이 이렇게 다 들죠. 이런 건 뭐 자세히 해석은 안 해도 되고 실전에서는 쑥 넘어오면 돼요. But our attempt to illuminate things this way. 하지만 우리가 이런 식으로 무언가를 illuminate, 비추어 보려고 하는 것은, 시도하는 것은 only make them cloudier. 그것을 더 흐릿해 보이게 만듭니다. cloudy하게 만듭니다. 클라우드가 우리 구름이잖아요. 그죠? 흐릿해 보이게 만듭니다. 아까 전에 correlation은 clear하다고 짝을 맺어놨었죠. 그러니까 인과관계는 이거는 cloudier하다. 이게 짝이 명확하게 맺어지네요. 그죠?
Correlation, clear, causality, cloudy, cloudy. 그죠? 그 얘기 끝난 거죠. Correlation exists. 상관관계는 존재합니다. We can show them mathematically. 우리는 그거를 수학적으로 보여줄 수 있어요. We can't easily do the same for causal links. 우리는 이거를 인과관계에다가는 이거를 쉽게 할 수가 없습니다. So we would do well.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면 더 잘할 겁니다. To 이거 하는 걸 더 잘할 거예요. 그러면 인과관계는 수학적으로 보여주기가 쉬운 거고, 아니, correlation은, 상관관계는 수학적으로 보여주기가 쉬운 거고, 인과관계, causality, causal links 이렇게 표현한 causal hypothesis 이런 거를 증명하는 것은 쉬운 일 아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이렇게 하면 더 잘할 거다 하고 있으면요. 여기에서는 causal link X correlation 동그라미 하는 말이 답으로 나와야 되겠죠. 그죠? 그렇죠. 이렇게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봐요. 5번을 보세요. Hold off from trying to explain the reason, causal link behind the correlatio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behind는 correlation, 상관관계 뒤에 있는 이성적인 합리적인 판단을 설명하려 애쓰지 말라. 설명하지 애쓰지 말아야 우리는 더 잘한다. 여기 긍정적인 표현이 나왔으니까요. 뭐 이거는 뒤집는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에서는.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갈 거는 요 전체적인 흐름, 그 주제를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죠. 그 주제적인 것이 바로 5번이잖아요. 그죠? hold off가 뭐냐? hold 잡고 off, 그러니까 잡고 있는 거예요. 중지해 놓는 거예요. 밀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hold off from something 그러면 이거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로부터 이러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런 거를 미루어 둔다 혹은 안 한다 이런 뜻입니다. Hold off from trying to explain the reason. 이 reason이 이유라고만 알고 있는 학생들은 안 돼요. 고2 정도면 지금 얘가 이성, 합리성, 논리, 이 논리라는 말이 여기서 튀어나와야 돼요. 그리고 논리하는 순간 아, 인과관계 이렇게 하고 알아야 됩니다. 요거 설명하려 하지 말고 말아야 된다. 이거에 그냥 머물러야 된다. 이게 끝입니다. 5번이 정답입니다. 예쁘게 떨어지죠? 잘 만든 문항이고요. 근데 여기서는 굉장히 복잡하거나 어려운 글은 아니지만 <clears throat> correlation 쪽을 동그라미 해놓고 causality가 X인 걸 얘기하기 위해서 이 for instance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죠. 여기, 여기, 여기죠. 여기까지인데 요 correlation, 아니 그 causality를 비판하는 장면이 여기까지 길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첫 문장 말고 여기서부터 두 번째 문장부터 여기까지죠. 여기선 causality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대쪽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지하는 쪽 말고 반대쪽을 비판하는 데에 시간을 훨씬 더 많이 쏟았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이제 두 문장 마지막 하나, 둘, 세 문장이죠. 세 문장을 통해서 correlation은 좋다. 이렇게 얘기하고 근데 causality는 안 좋다. 그거는 우리가 잘 못한다. 그냥 쉽게 생각해야 돼요. 좋다, 안 좋다 그냥 이렇게 플러스다, 마이너스다, 동그라미다, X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런 다음에 마지막 문장에서 그거 그 두 키워드를 조합해서 표현하는, 근데 이게 뒤집혀지거나 이렇지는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금 스트레이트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솔직한 문제인 거죠. 꼬았거나 함정을 넣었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문제를 틀리신 분이 있다면 그러면 이걸 이게 굉장히 스트레이트한데 이걸 못 잡아낸 거니까 기본적인 어떤 키워드를 못 잡은 셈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건 반성을 하시고 다시 한번 공부를 꼼꼼히 해보면서 아, 이렇게 흘러갈 수 있구나. 요 지문의 흐름 같은 걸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구문이 조금 어려운 문장은 여기가 어려웠어요. 그죠? Used car dealer부터 여기 problem까지 요 구문 부분은 다시 한번 돌려갖고 보시고 분석을 철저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 문장이죠. 요 문장은 좀 분석이 필요한 문장이고 나머지는 뭐 그렇게 어려운 문장은 없었습니다. 그죠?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